내 계획은 혼자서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이다. 음, 세계 일주니까 여행이잖아. 그치? 여행하다라는 동사는 travel. 근데 여행하는 것이 내 계획이래. 여행하는 것. 이렇게 여행하다를 것이라고 만들려면 어떤 방법이 있지? 그치. 동사를 뭐뭐하는 것이라고 만들려면 뒤에다가 ing를 붙이거나 아니면 앞에다가 to를 붙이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지. 그런데 우리 오늘은 어, 앞에다 이렇게 to를 붙이는 to부정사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거든. 어, to부정사가 어떤 쓰임으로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같이 얘기해 볼게. 이렇게 동사 앞에다가 to를 붙인 거를 우리는 to부정사라고 하고 to부정사가 명사로도 쓰이지만 형용사나 부사로 쓰일 때도 있거든. 근데 오늘은 형용사나 부사 이렇게 뭔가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형용사나 부사 역할은 얘기하지 않을 거고 명사만 얘기할 거야. 그럴 때는 뭐뭐하는 것, 뭐뭐하기로 해석하겠지. 그치? 어, to use니까 사용하는 것. 또 다른 방법 있지. 사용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방법 뭐 있지? 그치. use에다가 ing 붙여도 뭐뭐 하는 것이잖아. 그래서 to use라고 해도 되지만 바꿔서 using이라고 해도 되겠다. 그치? 모바일 폰 앱을 사용하는 것은 쉽다. To use the mobile phone application is easy. 그런데 to부정사가 이렇게 주어 자리에 있잖아? 그러면 영어에서는 너무 길어서 그런지 보기 안 좋다고 생각하나 봐. 그래서 얘를 통째로 이렇게 뒤로 보내. 맨 뒤로 보내. is 뒤로 갔지, 그치? 그 대신 주어 자리에는 가짜로, 가짜 주어 it을 집어넣거든? 그래서 우리 it을 가주어라고 하고 지, 뒤에 있는 진짜 주어를 또 진주어라고 한대. 당연히 얘가 진짜 주어니까 진짜 주어부터 해석해야겠지. 그치? 또 보어 자리에 쓸 때도 이렇게 to부정사를 사용할 수 있지. My plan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alone. 우리가 아까 만들려고 했던 문장인데 내 계획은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야. 계획이 뭔지 한 번 더 보충 설명하고 있고 이런 걸 보어라고 하잖아. 그치? 주어를 한 번 더 설명하는 주격 보어. 이렇게 보어 자리에 쓰일 때도 to travel 해도 되지만 travel에다가 ing 붙여서 traveling 해도 되지. 그치? 그래서 주어 자리 또 보어 자리에 쓰일 때는 음, to부정사를 써도 되지만 to use 해도 되지만 using 해도 되고 또 보어에 쓰일 때도 to travel 해도 되지만 traveling 해도 되거든. 그런데 문제는 목적어에 쓸 때야. 목적어 자리에 쓰일 때는 음, 주의해야 돼. 여기 지금 네모칸에 동사들이 많이 있잖아. 그치? 어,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의 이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쓸 때는 언제 쓸 수 있냐면 뭐 to부정사랑 ing랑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동사가 뒤에 to부정사가 올지 ing 올지를 결정하거든. 그치? 그래서 나는 뒤에 to부정사를 쓸 거야. 나는 뒤에 ing를 쓸 거야. 나는 뒤에 둘 다 쓸 거야를 누가 결정한다고? 그치. 동사가. 언제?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쓰일 때, 목적어 자리에 ing가 쓰일 때, 아까 보어일 때랑 주어일 때는 상관이 없었어. 그치? 그런데 목적어 자리에 쓰일 때는 어, 동사가 누구지? 하고 동사를 확인해 봐야 돼. 왜냐면 동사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지금 여기 네모칸에 있는 동사들은 뒤에 to부정사를 쓴대. 그치? ing를 쓰면 안 되는 거지. The players agreed to take part in the contest. 어, 선수들이 agree, 동의했는데, 음, take part in, 참여하다 이런 뜻이지. 그 대회에 참여하는 것을 동의했거든. Agree는 뒤에 to부정사를 쓰는 동사거든. 그러니까 여기 taking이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그치, 안 되지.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쓰일 때는 음, 동사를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 알겠지? 그래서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지금 우리는 to부정사가 음, 명사 역할을 하는 거 얘기했고 주어도 될 수 있고 보어도 될 수 있고 목적어도 될 수 있잖아. To watch a movie is exciting. 여기서 to부정사는 주어 자리에 쓰였지, 그치? 영화를 보는 것은 신나. 음, 주어 자리에 쓰였을 때는 ing로 바꿀 수 있지? Watching a movie도 가능하지. Mary loves. 메리는 좋아하는데 뭘 좋아하냐면 만화책 읽는 것을. 어, 지금은 목적어 자리에 쓴 거지. 메리는 만화책 읽는 것을 좋아해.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쓸 때는 확인해 봐야 된다 그랬지. love라는 동사는 어떤 동사지 하고 확인해 봐야 돼. 근데 love는 to도 좋아하고 ing도 좋아하는 둘 다 가능한 동사거든. 그러니까 to read 해도 되고 reading 해도 되고. My idea, 내 아이디어는 음, old 컴퓨터를 고치는 것이야. 내 아이디어, 내 생각이 뭔지를 지금 한 번 더 보충 설명해주고 있거든. 보어 자리지. 보어 자리는 to fix 해도 되고 fixing 해도 되고 지금 보어 역할을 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오늘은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에 대해서 얘기했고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는데 특히 목적어 자리에 쓰일 때는 to가 가능한지 ing가 가능한지 아니면 둘 다 가능한지 꼭 동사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있는 동사는 사실 다 외워야 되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